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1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개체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늘 인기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주금의 소심의 예까지 갖춘 아주 주금소심계에서는 정말 인기 있는 품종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꽃이 너무나 이쁜 개체입니다. 2번 호피반입니다. 이래 호피반 무늬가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이렇게 아주 종자성 좋은 호피반 개체. 3번 중투복색화입니다. 이렇게 무명입니다. 무명. 꽃이 정말 태극성만큼 이쁘게 생겼습니다. 무명 중투복색화는 흔하지 않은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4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꽃대가 아주 앙증맞고 튼실하게 세 방 달려 있습니다. 5번 산반중투입니다. 이렇게 산반중투가 아주 이렇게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잎장마다. 볕 잘 드는 난실에서 배양하면 더 밝게 놓을 수 있는 그런 산반중투 종자목입니다. 엽성이 무엇보다도 입엽성으로 까랑까랑하고 너무 좋습니다. 6번 황서반입니다. 극황색 황서반 무늬를 아주 자랑하는 개체입니다. 색감 발현이 너무나 멋집니다. 7번 중압호중투입니다. 전부 다 이래 압성호로 이렇게 발전하는 그런 중투 개체입니다. 엽성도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8번 단엽 달마입니다. 이 개체는 뭐 단엽으로 구매했는데 거의 뭐 달마 같이 생겨서 이렇게 달마로 이래 올립니다. 1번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뿌리 조금은 짧지만은 이렇게 가닥수도 많고 건강하고 좋습니다. 조금 이래 몇 잎장 뿌리가 잘린 뿌리가 이래 있습니다. 잘린 부분에는 이렇게 약품 처리를 다 한 개체들입니다. 뿌리가 조금은 서운합니다. 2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자마도 아주 왕방울만하게 잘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3번 중투복색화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낙소분에서 빠지지 않을 정도로 뿌리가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촬영이 임합니다.
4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이 개체 또한 뭐 꽉 분에 차갖고 있어서 이대로 촬영합니다. 꽃대가 너무나 싱싱하게 세 방이나 달려있습니다. 5번 산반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정말 좋습니다. 신화 아주 크게 붙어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정말 좋습니다. 6번 황서반 뿌리입니다. 이 개체도 뿌리 상태 뭐 정말 좋습니다. 자마 크게 붙어있고 뿌리 생장 좀 살아있고 가닥수도 많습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7번 중압호중투 뿌리입니다. 이 개체도 뭐 뿌리 상태 이 정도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뿌리 생장 좀 살아있고 건강합니다. 8번 단엽달마 뿌리입니다. 뿌리 전진촉으로 이렇게 뿌리 상태에 아주 굵은 뿌리 세 가닥입니다. 자마가 안 붙었었지 전진촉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1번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늘 인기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꽃대만 달면은 정말 뭐 2, 30만원에도 거래되는 그런 아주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천사는 아직까지도 늘 사랑받는 주금소심입니다. 촉수는 총 3촉에 신화 2개입니다. 잎길이 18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조금 이래 잘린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뿌리 가닥수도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이 개체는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격은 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늘 인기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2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이렇게 극황으로 대절반식으로 아주 화려한 무늬를 발색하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길이 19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종자성도 아주 좋아 보이는 호피반 개체. 가격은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무늬 발색이 전혀 틀린 호피반 개체입니다. 3번 무명 중투복색화입니다. 이렇게 태극성만큼이나 아주 이쁘게 중투복색화가 된 개체입니다.
조금은 잎끝이 탔지만은, 꽃이 탔지만은 내년에 재개하면은 정말 이쁜 중투복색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촉수도 아주 많습니다. 이 끝은 전잎장이 이렇게 다 조금씩 이렇게 잘렸습니다. 잘렸어요. 배양 상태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해도 무명 중투복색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흔하지 않는 무명 중투복색화입니다. 촉수는 총 10촉 이상의 꽃 일경입니다. 잎길이 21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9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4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요래 꽃대 세방 아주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꽃대 세방은 전시 출품 가능작입니다. 작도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총 3촉의 꽃 3경입니다. 잎길이 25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뭐 정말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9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5번 산반중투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정말 햇빛 잘 드는 난실에서 배양하면은 무늬 발전이 아주 화려하게 나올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이렇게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잎 틀림 힘새 아주 좋습니다. 조금 이렇게 어두운 난실에서 키워서 그런지 무늬 발색은 조금 덜하지만은 종자성만큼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잎장마다 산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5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길이 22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6번 황서반입니다. 기부 쪽으로 정말 극황색 서반이 아주 이쁘게 발색되는 개체입니다. 이 끝도 전잎장이 무늬가 다 화려합니다.
전잎장이 무늬가 정말로 화려하게 발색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길이 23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무늬 발색도 너무나 좋은 개체입니다. 이렇게 이런 개체들은 정말 촉수 보면 볼수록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무늬 발색이 무엇보다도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중압호중투입니다. 전잎장이 압성, 중압, 압성호로 이렇게 다 발전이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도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이 개체는 모촉, 전진촉 모두 무늬 패턴이 동일하고 이쁘게 잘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길이 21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좋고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8번 단엽 달마입니다. 이 개체는 달마로 구입한 그런 개체들이 아닙니다. 단엽으로 다 이렇게 직거래 장터에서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근데 꼭 이렇게 너무나 엽성 좋고 라사지가 잘 든 달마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달마로 파는 개체입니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엽성 정말 좋고 라사지 너무나 너무나 잘 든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입니다. 잎길이 9cm에 잎폭은 1.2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중간촉도 아니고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을 뗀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라사지 정말 잘 들고 엽성 너무나 좋은 단엽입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